생각보다 더 중압감이 느껴지고 더 떨리고 할 줄 알았는데 차분한 분위기여서 당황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동작을 크게 못한 것과 면접관분들의 얼굴을 보고 했었을 때 표정이 더 신경을 못 써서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
그래도 표정 연기는 잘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<laughs> 어, 생각보다 당황스러운 질문이 너무 많아서 준비를 확실히 해갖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
하는 도중에 틀려도 틀린 척하지 말고 그냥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.
면접 볼 때 계신가? 그냥 다 찍으시는 거예요?
응. 미쳐가고 있구나.
당연하죠.
어때?
네?
어때?
떨립니다.
떨려? 뭐가 그렇게 많이 떨려?
네?
뭐가 그렇게 많이 떨려?
그 준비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떨린다고. 걱정됩니다. 제가 말을 잘 못해서 버벅거릴 것 같아요.
뼈대는 있어야지. 무슨 수업 왜, 외우고 싶어요? 이러면 무슨 수업 무슨 수업이 있지 않습니까? 저는 그 수업에서 뭘 배우고 이 수업에서 뭘 배워서 제가 하고 싶은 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장점이 뭡니까? 아니, 단점이 뭡니까? 이러면 저는 이래 이래 이러한 점이 단점입니다. 하지만 이 학교에 오면 이렇게 이 단점.
너가 많이 떨리고 긴장될지라도 열심히 노력하는 게 있으니까 그게 너에게 빛을 발할 거야. <laughs>
오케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